안녕하십니까. 지금 민주당의 지지율이 거의 뭐 추락하는 거는 날개가 없을 정도로 계속 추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에이엘에스 조사는 뭐 거의 오차범위로 지금 접어들었고요. 그 다음에 내년에 지방선거는 야당을 찍겠다는 여론이 더 높은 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도 이게 갤럽이나 엠비에스, 그거는 이제 그 전화로 면접조사니까 거기서만 약간 이게 민주당이 높게 나오고 있는데, 그러게 거기서도 격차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민주당의 칠 인의 멤버 중에 이재명을 지지하는 칠 인의 거기 김영진 의원이나 그 다음에 미스터 쓴소리 유인태, 유인태는 이게 미스터 쓴소리죠. 이런 분들이 아니 민주당이 왜 이재명의 지지율을 이렇게 갉아먹고 있냐, 왜 이재명의 지지율을 너가 정치한다고 이렇게 갉아먹고 있냐, 이런 식으로 이게 그 민주당하고 또 대통령실하고 이런 이제 그 갈등도 지금 현재 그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봐도요, 물론 이게 뭐 이재명의 지지율은 이재명이가 잘못하니까 떨어지는 거지, 뭐 이재명, 야, 뭐 네가 잘못하니까 떨어지는 거지, 그러게 민주당 탓으로 돌리면 안 되지. 우상호, 특히 우상호가 아이고 대통령 열심히 하는데요, 민주당 때문에 지지율이 떨어져요. 야 우상호, 남 핑계 대면 되겠냐? 기본적으로 이재명 지지율 떨어지는 거는 이재명이가 잘못하기 때문이다. 그런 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게 민주당의 이자들이 자기 정치하려고 이재명 정권의 성공보다는 내 자신의 성공이 더 중요하다. 이런 자기 정치하려고 계속 이 그 강경 일번도로 개딸들의 간택을 받기 위해서 계속 이 강경 일번도로 나가는 이런 이제 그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자들 때문에 민주당이나 이재명 지지율이 떨어지는 것도 맞고요. 대표적으로 이제 그 자기 정치한다 해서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의 지지율을 떨어뜨리는 이런 이제 대표적으로 제가 누가 있나 이렇게 한번 살펴봤더니 딱 한 다섯 명 정도가 떠오릅니다. 이 자들이 대부분 이게 그 광역단체장 내년에 나가려고, 내년에 광역단체장 나가면 개딸들의 눈도장을 찍어야 되잖아. 그래서 이게 강경 일번도로 대결 일번도로 나가는 이런 자들이 한 다섯 명 정도 눈에 보입니다. 제가 다 말씀드리면, 먼저 이제 그 크게 정청래는요, 광역단체장 안 나가요. 정청래는 내년에 지, 지방선거는 안 나갑니다. 근데 왜 정청래가 그럼 자기 정치 때문에 이재명하고 이게 지지율에 부담을 주느냐. 그거는 이제 그 내년에 지방선거 총괄을요. 총괄을 정청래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청래는 이제 그 승리 여부에 자기 운명이 달려 있는 거예요. 자기가 지방선거를 이기면 다시 한번 당대표를 이 년 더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그 보궐, 보궐로 일 년밖에 못 하거든요. 당대표 일 년. 그러니까 정청래는 전체 지방선거를 총괄하고 이겨야만 당대표를 연임하고, 그래야만 이게 그 총선 공천권도 가지고, 그래야 이게 대통령 나갈 수 있다. 이게 자기 정치예요. 다음에 그 자기가 김민석, 조국이를 꺾고 이재명이 이어서 대통령 하려면 그러면 이게 개딸들의 간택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게 정청래가 강경 일변도로 나가는 게 이게 자기 정치가 되고, 그러니까 이제 그 대통령실하고 계속의 충돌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게 자기 정치로 지지율을 폭락시키는 첫 번째는 누가 뭐래도 이게 정청래다. 이자가 가장 이 대통령실에서 부담스러워하는, 그리고 이게 가장 비난을 많이 받는 이게 정청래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누구냐? 자기 정치로 이재명과 민주당의 지지율을 폭락시키는 두 번째는 누구냐? 바로 이제 이것도 뭐 이설이 없죠. 추미애입니다. 제가 가장 욕 많이 듣는 게 정청래와 추미애입니다. 추미애는 어디 나간다? 추미애는 이제 그 경기도지사, 경기도지사로 정한 것입니다. 고향 지역구가 하남이니까. 원래는 이제 그 서울시장인데 광진. 근데 지역구를 경기도로 옮겼잖아요. 하남. 그래서 이제 그 경기도지사, 어차피 이게 김동연이는 컷오프다. 컷오프 아니더라도 이게 개딸들이 경선하면 무조건 이게 김동연이 이길 수 있다. 그러니까 김동연이는 컷오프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게 컷오프가 아니더라도 경선을 해도 추미애가 충분히 이길 수 있다. 그래서는 개딸들의 도움이 필요하다. 그래서 추미애가 강경일변도로 나가는 겁니다. 이게 이재명의 지지율을 갉아먹고 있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그 조희대 청문회죠. 대법관들. 추미애가요, 이재명이나 그다음에 그 정청래나 아무도 상의 안 하고 그냥 일방적으로 법사위에서 조희대 하고 이제 그 대법관들 청문회를 하겠다. 안 노니까 또 이게 현장 검증 청문회를, 현장 검증 국정감사를 가겠다. 이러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추미애가 계속 이 법사위에서 난장판을 깽판 치니까 이재명이나 민주당의 지지율은 떨어지는 겁니다. 다만 추미애가 왜 이러냐. 이 추미애가요, 가만히 있으면 이제 그 국회의장은 딴한 당상이거든요. 가만히 있으면 그냥 이게 뭐 우원식이가 물러나면 자기의 육선이잖아요. 가만히 있으면 이게 국회의장 딴한 당상인데, 근데 왜 이렇게 국회의장을 안 하고 그냥 경기도에서 나가려느냐. 그는 게 꿈이 대통령이기 때문에 그래요. 국회의장은 대통령 된 경우가 없죠. 거의 없어요. 우원식도 그 지지가 안 나오죠. 또 당직을 사퇴해야 되니까 국회의장은. 그러니까 자기는 이게 경기도에서 하고 삼 년 뒤에 대통령 선거 나간다. 이런 게 자기 정치를 하니까 말도 안 되는 무리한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우리 입장에서는 고맙죠. 보수의 어머니 추다르크. 우리 입장에서는 고마운데 지금 현재 그 이재명이나 민주당 지지율을 갉아먹는 대표적인 게 그 추미애입니다. 오죽하면 그 칠 인의 멤버 김영진이가 뭐랬어요? 추미애가 나서가 되는 걸 못 봤다. 옛날에 윤석열을 영웅 만들어주고 한동훈을 영웅 만들어주고 이제 조희대까지 영웅 만들어주냐. 이런 식으로 이게 김영진 의원이 직격탄을 날릴 정도로 심각하다. 이렇게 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출마한다고 세게 놓은 놈이요. 바로 누구냐면 세 번째가 이제 그 전현희. 전현희는 이제 그 서울시장 나오려고 지금 난리인데요. 지금 현재 그 서울시장 공식 출마 밝힌 게 그 박주민. 박주민이가 그나마 여론이 조금 잘 나와요. 박주민, 은평의 박주민. 이번에 머리까지 심었더만. 야, 박주민, 너 머리 심었던데 머리 심었냐? 머리 심은 거 맞냐? 야, 누구보다 이게 뭐 가발 쓴 거, 가발 쓴 거나 머리 심은 거나 뭐 독인 객인이긴 한데 가발 쓰나 머리 심으나 뭐 그 오십 보 백 보인데 박주민 머리까지 심었다고 그러던데 사진만 봐도 머리 심은 게 보이던데 그 어벤져스의 이현종 선배가 머리 심었다고 그러던데 뭐 이현종 선배가 거짓말 하겠냐? 머리 심은 거 맞아? 옛날에 제가 방송도 한번 박주민하고 라디오 했는데요. 뭐 하여간에 그 세월호 변호사인데 민주당이 고만고만한 후보 중에는 일 등입니다. 근데 그래도 이게 오세훈이나 나경원한테는 게임이 안 되죠. 게임이 안 돼요. 박주민도 자기 정치하는데 근데 박주민하고 가장 라이벌이 나오려는 게 그 전현희거든요. 그 다음에 서영교 이런 사람들이 서울시장 놀라합니다. 근데 약간 밀리더라고. 현재 서울시장 후보로는요, 박주민이가 약간 앞서가요. 약간. 그래서 누구도 안 돼. 그러니까 이제 뭐 강훈식이나 김민석이까지 넣어야 된다 이러고 있거든요. 하여튼 중요한 거는요, 전현희, 서영교 이 두 명이 서울시장 자기 정치를 위해서 또 이게 완전히 뭐 개딸들이 간택받으려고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전현희는요, 전현희에게 특검, 세계 특검을 지원한다. 그게 특위위원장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막 특검에다가 계속 기간도 늘려주고 예산도 주고 인력도 주고 그러면서 이게 온갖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 이름 알리려고 무리한. 근데 이게 역효과 나잖아요. 오히려 이게 검사들은 돌아가겠다 그러고요. 현재 그 전현희가 계속 이게 뭐 특검, 또 이게 붕괴, 내분으로 붕괴 직전이거든요. 역효과만 나고 있어요. 전현희가 계속 그 자기 정치하려고 강경 일변도로 나갈 때마다 지지율은 폭락하는 거예요. 전현희가. 특검 또는 이게 이화영 이런 이제 그 있잖아 공작 연어에 여기에 다 역효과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서영교도 마찬가지죠. 서영교는 이게 이번에 조희대 그 헛발질한 거죠. 조희대 대법원장이 한덕수 총리하고 그 다음에 뭐 정상명 검찰총장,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최은순 내연남이 어쩌고 저쩌고 김충식 씨죠. 김충식. 이렇게 몰래 네 명이 뭐 해동을 했다. 이게 폭, 이걸 폭로해가 헛발질 대형 헛발질한 거 아닙니까? 그게 열린 공감티비 정찬수 이분이 에이아이로 가지고 만든 걸 틀었다가 온갖 이게 역풍이 분 게 서영교잖아요. 근데 자기 잘못을 생각도 안 하고요. 오히려 이게 적반하장으로 국민의힘 의원들을 뭐 고발하겠다, 개 난리치는 이게 서영교입니다. 하여튼 서영교가 전현희나 서영교가 서울시장 출마를 위해서 개딸들의 간택을 받기 위해서 무리하게 헛발질하다가 결국에 이재명과 민주당의 지지율을 폭락시키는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기도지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바로 이게 대표적으로 김용민, 이자가요, 김용민 경기도지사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김병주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추미애, 그 다음에 김병주, 그 다음에 김용민, 이자들이 경기도지사 출마를 하면서 김용민도 지금 현재 그 법사위에서 말도 안 되는 법들을요, 계속 막 통과시키고 있는 겁니다. 진짜 웃기는 게 그 대법원 판결에 대해서도 헌법재판소에다가 헌법소원하자. 그러니까 사심제 하자는 거죠. 이런 이게 법안을 김용민이가 만들고 있는데 사심제 하자. 그러면서 이게 그 검사는요, 검사는 이심제로 가는 거예요. 왜? 검사는 특별한 경우가 없으면 상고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웃기죠? 검사는 이심제, 피고인은 사심제. 이게 무슨 나라가 이래. 우리나라 법이 삼심제인데 검사는 상고를 못하게 법을 제한하고 이재명이가 한마디 하니까. 근데 또 이게 피고인은 대법원에서 유죄가 나도 헌법재판소 한번 더 가자. 사심제 하자. 그러면서 이게 대법관은 스물여덟 명 늘리자. 대법관을 그만 늘려놨고 사심제로 가면 대법관은 허수아비입니까? 말도 안 되는 막 법들이 무더기로 통과되는 거예요. 이걸 주도하는 게 김용민이다. 이 말입니다.
하여튼 그 자기들이 뭐 경기도지사나 또는 서울시장 그 외에 뭐 지방선거 자기 대권을 위해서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해가지고 오히려 역으로 이재명과 민주당의 지지율을 폭락시키는 대표적인 다섯 명이 있더라. 그게 정청래, 추미애, 전현희, 서영교, 그 다음에 김용민 이런 자들이 있고 그 외에도 뭐 또 많은 자기 정치하는 사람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다섯 명 어떤 짓을 하고 있는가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이 자들을 반드시 심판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